오늘 저는 전도서 3장 1절부터 12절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을 행복하게 또한 충실하게, 오늘을 행복하고 충실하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떤 사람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사람들은 걱정 안 해도 될 일을 걱정하고 근심해도 소용없는 일을 근심한다고 합니다. 시계가 벽에 걸린 채로 똑딱똑딱 잘 가다가 시계가 생각을 하게 되었답니다. 내가 매일 매 초마다 똑딱을 각각 한 번씩 하고 있으니 1분간이면 120번을 똑딱해야만 하는구나. 그렇다면 1시간에 7200번을 똑딱거려야 한단 말인가. 하루를 내가 똑딱거린다면 아이고, 나는 무려 17만 2800번을 똑딱해야 하는 것이네. 일주일에 똑딱거려야 한다면 이게 웬일인가. 자그만치 120만 9600번을 똑딱거려야 하는구나. 또한 1년 동안 6289만 9200번을 똑딱거려야 하네. 나는 항상 같은 일로 똑딱거려야만 한다는 것인가. 아이고 맙소사. 아유, 시계 인생이라. 아이고, 시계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여기까지 생각해보던 시계는 하도 기가 막혀서 충격을 받고 그 자리에서 신경쇠약으로 쓰러져 버리게 되었답니다. 시계가 멈췄습니다. 시계는 병원으로 운반이 되었어요. 시계를 잘 고치는 의사가 용수철, 고장난 용수철을 갈아 끼우면서 시계를 고쳐놓았습니다. 그리고 시계 환자한테 물어보았답니다. 어쩌다 이렇게 되었소? 그러자 시계가 눈물을 흘리면서 설명을 하며 대답을 합니다. 글쎄, 내 사정을 들어보시오. 내가 1분 동안 가려면 120번을 똑딱거려야 하고 1시간을 가려면 자그마치 7200번을 똑딱거려야만 하고 어떻게 또 똑딱거려야만 하고 1년에 또 몇 번 똑딱거려야만 하고 하소연했습니다. 이때 의사가 시계의 입을 딱 막으면서 물어보았답니다. 도대체 당신은 한 번에 똑딱을 몇 번이나 하기에 그렇다는 말입니까? 그거야 똑이든 딱이든 딱 한 번만 하지요. 그렇다면 내가 좋은 비결을 알려줄 테니 그대로만 하세요. 그저 한 번 똑이든 딱이든 한 개씩 정성을 들여서 하시오. 그냥 정성 없이 하지 말고 정성을 들여서 똑딱 하시오. 1시간, 1년 그런 생각은 생각일랑 하지 말고 똑이든 딱이든 오늘 최선을 다해서 즐겁게 똑딱 하십시오. 그러면 병도 들지 않고 모든 일이 다 잘 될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우리가 들을 때 누가 생각나요? 우리들이 생각나요. 큰 일도 아닌데 똑딱 한 번씩 울리는 일인데 1년, 1분, 10분 평생 동안 내가 얼마나 똑딱거려야 되는 것인지 걱정, 근심하고 살아갑니다. 이 이야기를 들을 때 마태복음 6장 34절의 말씀이 떠오릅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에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괴로운 일은 그날로 족한 것이고 또한 미래에 일어나지도 않을 일에 대하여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옛날 초등학교 때는 새학년이 되면 학급별로 생활조사를 했습니다. 이것이 가장 학생들에게 마음 아픈 일이에요. 어떤 일? 부자 아이들은 자랑스럽게 생활조사를 내놓지만 가난한 집 아이들은 이 생활조사를 쓰는 일이 가장 곤욕스러운 일이었습니다. 부모님의 학력, 직업에서부터 사는 집의 평수까지 조사하는 일이 바로 생활조사하는 일입니다. 하루는 어느 학급에서 생활조사를 하던 중에 이런 질문이 나왔다고 합니다. 너희 집은 외식을 몇 번 하느냐 하는 질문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한다는 아이들이 가장 많았고 일주일에 두 번, 2주에 한 번, 혹은 한 달에 한 번 하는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반에 유일하게 한 학생은 손을 들지 않고 그저 싱글벙글 웃고 있습니다. 대답도 안 합니다. 싱글벙글 웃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속으로 좀 약간 화가 나서 너는 왜 손을 들지 않았지? 아주 쓴웃음을 갖고선 이 학생을 쳐다보며 얘기합니다. 선생님, 저희 집은요 1년에 단 한 번만 외식을 해요. 선생님은 더 궁금해졌습니다. 1년에 단 한 번 외식을 한다는 녀석이 뭐가 좋아서 그렇게 웃고 있는 거냐? 했더니 그러자 학생이 또 웃으면서 대답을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이 바로 그날이거든요. 분명히 우리는 과거보다 풍족한 사회에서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과거보다 더 큰 상실감으로 하루를 살아갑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셨는데 어떤 마음으로 오셨어요? 아이고, 목사님은 왜 열두광주리 새벽 기도를 새해 첫날부터 시작을 하셔서 안 그래도 일하고 가정일이 산더미처럼 쌓여있는데 내 코에서 코피가 나게끔 왜 이렇게 피곤함을 주실까? 이런 마음으로 오셨습니까? 아니, 그래도 기도해야지. 하나님께 기도해야지. 안 그러면 안 그래도 힘들어서 예배 못 나오는데 미꾸라지처럼 요리밴들 조리밴들 했는데 새벽부터 나와 기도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오셨습니까? 행복의 기준을 타인의 기준에 맞추지 마시고 내 삶의 가치관으로 잡아보십시오. 그렇다면 오늘이 바로 여러분들이 행복할 수 있는 날이 됩니다.
고린도서 6장 2절 말씀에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무엇을 말씀합니까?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때를 놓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라는 뜻입니다. 인도의 시성 타고르는요, 자기 관리에 엄격했습니다. 그는 깊은 명상을 통해 하나님의 예지로 빛나는 시를 썼습니다. 그에게는 따르던 5명의 제자가 있었는데 어느 날 제자들이 그에게 어떤 사람이 인생의 승리자입니까? 물었습니다. 이 타고르는 스승으로서 웃으면서 대답합니다. 자기를 이기는 사람이다. 그러자 한 제자가 다시 자기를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된단 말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타고르는 5명의 제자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쳐다보며 주시하였습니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그가 제자들에게 한 가지씩 질문을 하기 시작합니다. 첫째, 오늘을 어떻게 지냈는가? 두 번째, 오늘 어디에 갔었는가? 세 번째, 오늘 어떤 사람을 만났는가? 네 번째, 오늘 무엇을 하였는가? 다섯 번째로, 오늘 무엇을 잊어버렸는가? 그런 후 이 스승 타고르는 제자들에게 다시 말했습니다. 자신에게 매일 이 5가지를 질문하라. 이것은 자기를 이기게 하고 인생을 살리게 하는 질문이다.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며 어디를 가고 무슨 생각을 하고 누구를 만나고 무슨 일을 행하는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며 우리가 삶을 살아가고 움직일 때, 또한 신앙생활할 때 보다 뜻깊은 말과 행동과 신앙과 믿음을 갖게 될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3장 13절 말씀에 오늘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기를 하라. 그런 말씀이 있어요. 사람은 저마다 책을 짓는 사람입니다. 책을 져요. 누구나 일생 동안 세 권의 책을 씁니다. 제1권은 과거를 씁니다. 제2권은 무엇을 쓸까요? 현재라는 책을 씁니다. 그런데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제1권은 이미 집필이 완료되어서 책장에 꽂혀져 있는 책입니다.
그리고 제2권 현재라는 이름의 책은 지금의 나의 몸짓과 언어 하나하나가 그대로 기록됩니다. 완성되지 않았어요. 계속 기록되는 것입니다. 또 제3권이 있습니다. 미래라는 이름의 책입니다. 이들 셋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비록 제2권입니다. 1권이나 3권은 부록에 불과합니다. 어제는 이미 지나갔고 돌이킬 수 없으니 내 것이 아니고 또한 내일은 아직 다가오지 않았으니 우리의 영역이 아닙니다. 오직 오늘만이 우리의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예배도 마찬가지로 오늘이 중요합니다. 바로 지금이 중요합니다. 오늘만이 내 것입니다. 오늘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오늘은 내일을 결정지을 수 있는 시간이며 지금은 영원을 결정지을 수도 있는 시간입니다. 단 1분 안에 할 수 있는 일이 참 많습니다. 1분. 그래서 제 방에도 무엇이 있느냐? 모래시계가 있습니다. 모래시계를 딱 거꾸로 해놓으면 5분짜리, 7분짜리, 10분짜리, 20분짜리, 30분짜리 모래시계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1분짜리가 있어요. 근데 1분 안에 할 수 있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집을 나서기 전 자녀와 아내들을 안아준다거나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기도를 하기에 충분합니다. 지칠 때 하늘을 바라보고 또한 여러분들이 잘 아는 문자 메시지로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에도 1분은 충분합니다. 내 인생의 목적을 잠시 돌아보거나 지금 내 삶의 방향성을 확인하는데 1분은 충분한 시간입니다. 1분에 할 수 있는 일, 그 1분의 가치는 너무나도 소중합니다. 그 1분이 모여서 우리의 삶의 하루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이에요. 성공한 사람들의 대부분은 단 1분조차도 시간의 가치를 소중하게 여겼던 사람들입니다. 반면에 인생에서 실패한 사람들은 시간 사용에 실패하였습니다. 자기들이 죽인 시간에 자신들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꿈과 비전, 가능성과 계획, 그것으로 가득한 인생까지 죽여버린 것입니다. 1분이라는 작은 시간들이 모여 인생이라는 큰 시간의 의미와 가치를 결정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지금 구원의 때요, 은혜 받을 때요, 승리의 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비록 짧지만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 얼마든지 소중한 것입니다. 지금 1분의 승리 혹은 회복을 가져오는 중요한 요소라는 사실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또는 지금이라는 작고 짧은 시간들이 모여 주님의 섭리를 이루어 간다는 역사의 현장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주님은 작은 일에 충성한 일꾼에게 큰 것을 맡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말씀입니다. 이것은 감사의 삶에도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작은 것에 감사할 때 하나님은 더 큰 은혜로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에 주신 하나님의 은혜들을 기억하시면서 작은 것 하나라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감사의 마음으로 그것들을 누리고 주변과 함께 나눌 때 우리의 가정은 더욱 큰 하나님의 권세로 채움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이란 날을 소중히 여기는 분들, 그런 분들은 최선을 다합니다. 1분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10분을 소중히 여길 것이요, 10분을 소중히 여기는 분은 1시간을 소중히 여길 것이요, 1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분은 하루를 소중히 여길 것입니다. 전도서 7장 10절 말씀에 보니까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니니라. 아멘. 많은 성도들이요, 사람들이 어디에 머물러 있어요? 과거에 머물러 있습니다. 옛날에는 어땠는데, 옛날에 내가 어떻게 살았는데, 옛날에 내가 교회는 어땠는데. 그런데요, 우리는요, 어디에서 살아요? 현재에서 살아야 돼요. 옛날 거는 교훈으로, 자양분으로 삼고 앞을 향해 나갈 수 있는 발판으로 삼고 얘기하지 말고 오늘을 바로 살아야 됩니다. 오늘을 바로 살 때 미래가 밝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서 이 7장 10절에서도 옛날이 좋았는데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옛날에 말하는 것은 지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열심히 살면 내일 더 열심히 살 수 있습니다. 오늘 할 일을 오늘 잘 끝내면 내일 하루도 더 잘 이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이 부끄러워지면 내일은 더 부끄러워지기 쉽습니다. 오늘의 목표가 내일의 목표가 되고 인생의 목표가 됩니다. 오늘의 목표를 오늘 잘 끝내는 것, 열심히 꿈꾸는 사람의 참 모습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기도를 매일마다 안 하는데 몰아서 해보세요. 얼마나 힘든가. 우리가 맨날 경험했죠? 다른 말 할 필요 없어요. 방학 때 숙제 안 하다가 방학 때 꼭 숙제를 내주는데 무슨 숙제 내줘요? 일기 숙제 내줍니다. 일기. 해보신 분들은 알아요. 몇 날 며칠 날씨 맑음, 흐림, 아니면 겨울에 눈 내림. 그런데요, 매일매일 쓰면, 5줄이라도 매일매일 쓰면 힘들지 않아요. 날씨도요, 제대로 쓸 수 있어요. 그런데 나중에 학교에 방학이 끝나고 개학이 돼서 딱 가보면요, 몇 날 며칠 친구들 거 일기를 보면요, 날씨가 다 제각각입니다. 나는 몇 날 며칠 해가 쨍쨍 떴는데 어떤 친구는 비바람이 몰아쳤답니다. 왜 그럴까요? 몰아서 일기를 썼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개학하기 하루 전날에는요, 엄마 아빠한테 머리통에 꿀밤을 갖다 수십 대를 맞고 아이 녀석아 일기도 안 썼냐 하면서 어떻게 일기를 쓰는데, 콧물이 나고 코에 콧물이 나고 눈에 눈물이 나면서 그 몇 달, 한두 달간의 일기를 몽땅 써야 되니 5줄, 6줄 매일마다 쓰는 것이 알차게 들어가지만 나중에 쓰려면 어떻게 써야 돼요? 2줄, 어쩔 때는 한 줄, 어쩔 때는 3줄 쓰면서도 제대로 맞지 않는 내용들을 쓰다 보니까 선생님이 어떻게 해요? 참 잘했어요 보다는 빨간 글씨로 앞으로는 잘 일기를 쓰세요 라는 글 아니면 책망을 받게 됩니다. 오늘을 잘 살면 미래가 밝아져요. 그래서 이런 성현의 말씀이 있습니다. 내일의 암탉보다는 오늘의 달걀이 더 낫다. 암탉을 기다리며 허송세월 지나는 것보다는 오늘 달걀을 먹는 것이 더 낫다는 거예요. 의무와 현재는 우리의 것이며 결과와 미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오늘을 행복하게 충실하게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라면서 신명기 11장 26절 말씀을 드릴게요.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하루를 주시는데 복과 저주를 우리 앞에 두신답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할 일이 생각나시거든 오늘 바로 지금 하십시오. 오늘 하늘이 맑지만 내일은 구름이 보일지도 모릅니다. 어제는 이미 여러분들의 것이 아니니 지금 하십시오. 친절한 말 한마디가 생각나거든 지금 하십시오. 용서하지 못했거든 지금 용서하십시오. 내일은 여러분들의 것이 아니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언제나 곁에 있지 않습니다. 사랑의 말이 있다면 지금 하십시오. 미소를 띠고 싶다면 내일 웃어주겠다 하지 말고 지금 웃어주십시오. 여러분들의 친구가 떠나기 전에 장미가 피고 가슴이 설레일 때 지금 여러분들의 미소를 지어주십시오. 불러야 할 노래가 있다면 지금 불러주십시오. 여러분들의 해가 저물면 노래 부르기에 너무나 늦습니다. 우리에게요, 오늘 하루라는 1분이라는 소중한 시간을 주셨습니다. 정말로 내일 기쁘고 행복하게 살아야지 말씀하지 마시고요. 내일 기도해야지, 내일 봉사해야지 하지 마시고요. 지금이 바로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로다. 바로 지금 웃고 행복하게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시간 속에서 감사하며 영광 돌리며 살겠습니다. 결단하시고 이 1분을 놓치지 말고 하루를 놓치지 말고 지금을 놓치지 말고 행복하게 믿음과 소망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